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7장 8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신령한 근심과 세상 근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사도 바울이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편지 사이에 또 다른 편지를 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디도라는 사람을 통해서 편지를 보냈어요. 그런데 이 두 번째 쓴 편지를 가리켜 이제 눈물의 편지라 그러는데 그 편지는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자세히는 알 수 없지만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을 심하게 질책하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도 바울이 어떤 좀 감정이 격해서 편지를 이제 강하게 썼는데 보내고 나니까 후회가 되는 거예요. 아, 이 편지를 받고 이 교인들이 상처를 받으면 어떻게 할까? 나를 더 멀리하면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이 이제 들게 됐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디도를 통해서 이제 소식을 접하고 안심하게 된 건 뭐냐면 오히려 그들에게 강하게 얘기한 것이 상처나 고통을 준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오히려 회개함으로 주님께 더 가까이 가게 되고 또 사도 바울을 신뢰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을 감사했다. 그런 말씀을 어제 나눴는데요. 자, 여기 8절 말씀. 자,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기쁨을 얻게 됐죠. 그러므로 내가 편지로 너희를 근심하게 한 것을 후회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런데 지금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 편지가 잠시 여러분을 마음 상하게 했는지는 모르지만 결국 이 편지의 내용을 통해서 그들이 회개에 이르게 된 것이기 때문에 그가 사도 바울이 지금 기뻐합니다. 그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여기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이라는 표현이 나오죠. 또 10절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자, 또 11절에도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 자, 이렇게 세 절에 이어져서 똑같은 말을 지금 반복하고 있어요.
반면에 10절 후반절에 자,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룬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과 세상 근심, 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우리를 회개하게 하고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근심이라면, 세상 근심은 뭐냐면 여기 사망에 이른다라고 하는 것처럼 우리에게 전혀 유익이 되지 않고 혹은 이렇게 세상 근심이 파괴적이고 생명을 잃게 하는 그런 악에 속하는 근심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과 세상 근심, 제가 이제 신령한 근심이라는 표현으로 바꿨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이 근심이라는 단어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라고 하는 말과 사실 충돌이 돼요. 부드럽게 이해가 잘 안 되죠. 그래서 여기 근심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본래 뜻하고 있는 게 뭐냐면 상처를 준다 혹은 고통을 준다, 슬픔을 준다, 이런 의미예요. 근심이라는 지금 이 번역된 말이 고통, 상처, 아픔, 슬픔을 가리켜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고통, 상처, 슬픔, 뭐 아픔, 이게 좀 어울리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슨 고통을 주고 상처를 주고 슬픔을 주는 것처럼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좀 여러분들이 해석할 필요가 있어요. 여기 있는 이 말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혹은 상처, 이것이 아니라 똑같이 상처요, 슬픔이요, 아픔인데 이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것도 되고 세상 근심도 되는 거예요. 똑같아요. 누군가가 어떤 말로 여러분에게 상처를 입히고 또 여러분에게 어떤 마음을 상하게 하는 그런 일이 있을 때 똑같은 일이에요. 그런데 그 똑같은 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 이 말을 통해서 나 자신을 돌아봅니다. 이 상처나 혹은 이 어떤 그 아픔이나 이런 근심스러운 이 일이 오히려 전화위복이 돼서 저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할 거리였으면 회개하고 더 하나님 말씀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며 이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 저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 중심으로 해석을 하고 자신에게 상처가 상처가 되지 않고 듣는 순간은 기분 나쁘고 듣는 순간은 마음이 상할지라도 그것을 자기 자신을 오히려 더 단단하게 하고 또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는다고 그러면 이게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똑같은 말, 똑같은 환경, 똑같은 상황인데 그것을 가지고 상대방에 대해서 감히 나한테 그런 말을 했어, 너는 얼마나 잘하는데, 이렇게 상대방을 미워하고 저주하고 이런 악은 악, 눈은 눈, 이는 이, 이렇게 똑같이 악을 선으로 갚지 않고 악을 악하게 대하는 이 모습이 바로 세상 근심이고, 이것은 자신과 상대방을 이롭게 하지 못하고 스스로 파괴하고 스스로 하나님의 뜻과 멀리하게 하는 그런 근심 혹은 상처 혹은 슬픔이 되기 때문에 똑같은 상황, 똑같은 말을 가지고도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도 있고 또 미움과 상처를 더 다른 사람에게 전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결과를 도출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과 세상 근심이 결국 시작은 같아도 결과와 끝은 전혀 다른 결과를 나타낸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11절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세상 근심이 아니에요. 하나님 중심으로 또 나를 돌아보게 하는 그런 어떤 말과 행동으로 생각했던 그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했으며, 오히려 더 그 일이 하나님을 더 찾게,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만들었다면, 네. 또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변증한다는 것은 자신의 어떤 그런 입장이나 혹은 어떤 그런 이제 그런 일들을 변호하고 설명하는 그런 이제 이야기고, 또 얼마나 분하게 하며, 그런 안 좋은 말을 들었을 때 화도 나지요. 응? 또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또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또 얼마나 벌하게 하였는가. 자, 이 근심된 이 일, 결국 하나님께 더 가까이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마음에 이런 근심 혹은 상처, 슬픔, 아픔이 얼마나 여러 가지 자신의 그 심리 상태나 어떤 정서적인 면이나 또 하나님에 대한 열정과 사모하는 마음들을 새롭게 일으켰는지 좋은 점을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그 일에 대하여 일체 여러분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습니다. 어떤 비난을 받고 책망을 받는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꽁하고 오히려 그 사람과 서로 더 적대적이고 관계가 멀어지는 그런 결과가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흠을, 우리들이 뭘 잘못했는가, 우리들이 어떤 면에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나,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렇게 강하게 말한 것은 우리들이 그렇게 큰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했다. 우리 자신들을 철저히 돌아보고 철저히 회개를 해야 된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좋은 의미로 받아들여서 자신을 깨끗하게 순수하게 정결하게 한다고 하는 일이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여러분 참 잘하셨어요. 이런 이제 편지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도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사람이 함께 모이는 곳에 서로 상처가 되는 말도 있고 또 근심거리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상황은 있는데, 교회라고 그것이 없고 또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한다고 그런 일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사단은 항상 어떤 틈을 통해서 우리를 넘어지게 하기 때문에 그런 걸 통해서 넘어지고 관계가 멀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서 하나님 왜 나한테는 이런 고통 시련을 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항변한다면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가 없어요. 어떤 계기가 됐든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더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이 되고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 간절함이 있다면 그 어떤 나를 향해서 좋지 않은 말이 됐든 상처가 되는 말이 됐든 그것이 전화위복이 돼서 더 좋은 방으로, 좋은 방향으로 좋은 열매를 맺게 한다는 그런 점에서 감사한 일이 되죠. 네. 그렇다고 해서 일부러 막 상처를 주고 근심거리를 만들면 안 되죠. 네.
서로서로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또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치유적인 또 성경적이고 은혜로운 그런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 더 영광과 또 아름다운 열매로 가득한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근심거리, 상처, 또 슬픔과 아픔, 또 어떤 질병과 고난이 있더라도 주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게 하시고 또 나 자신을 돌아보고 새롭게 또 성숙 성장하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셔서 결국 어떤 말이 됐든 상황이 됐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또 하나님에 대한 더 간절함이 우리 안에 임함으로 성장하고 성숙해지는 계기가 되게 하시고 그래서 서로서로를 살리고 서로서로를 축복하고 서로서로를 세워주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일터에서도 우리의 삶 속에 항상 주님이 함께 동행해 주옵시고 또 아프고 지친 영혼들 우리 주님이 친히 어루만지셔서 치유되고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또 오늘도 계속되는 이 지하의 또 인테리어 공사가 하나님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